일단 리뷰하기 전에 오늘 그 상변 이슈가 현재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상변 세팅을 쓰시는 분들은 본인 캐릭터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어, 자, 첫 번째로는 지금 상변 이슈라는 단어가 뭐냐면은 별거 아니긴 한데, 아, 별거지. 형님들의 데미지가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상변 세팅 쓰시는 분들에 한해서. 어, 무슨 얘기냐면은 공격을, 공격을 하면 이 지금 상변 쓰시는 분들이 팔찌를 많이 쓰시죠? 근데 데미지의 오십 퍼센트를 데미, 그 상변 데미지로 치환시켜서 데미지 증가하는 형태. 어, 이렇게 좀 되고 있는데, 이 상변 데미지 자체가 본 데미지와 구분이 져 있기 때문에 이 상변 데미지가 속성이 없는 상태로 데미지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큐브의 계약이라는 속성 부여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강화가 아니라. 강화는 형님들 되어 있는 상태의 데미지가 들어가야 되는데, 스-, 데미지 자체에 속성 부여가 되지 않으면 속성 강화의 증가됨을 못 받기 때문에 상변 데미지가 떨어져 나올 수 있어요. 어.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말로 얘기하니까 뒤지기 어렵죠? 어. 간단하게 일단은 상변 팔찌, 팔찌를 대, 큰 틀로 어, 말씀을 드릴게요. 상변 팔찌 같은 경우에는 본 데미지가, 어, 백이라는 데미지가 들어가요. 들어감. 오케이? 본 데미지가 이제 백이라는 데미지가 들어가면은 이 중에 그 노란색으로 타격 데미지가 오십이 들어가고, 타격 데미지, 어, 데미지 오십이 들어가고, 어, 그 다음에 상변 데미지가 오십이 상변에 따라서 나눠서 들어가는 형태입니다. 어. 이거였어요, 여태껏. 그런데 타격 데미지는 형님들 제가 여망으로 일부러 하고 있습니다. 여망 같은 경우는 명속성이죠. 스킬들이, 이런 스킬들 자체가 자체적으로 스킬이 명속성을 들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크게 상관이 없어. 그래서 본인의 속성 강화 상태의 데미지 증가를 받는 상태로 치는데, 상변은 외적인 데미지다 보니까 속성 부여가 안 돼 있으면 무속성, 형님들이 마부를 하셨던 속성 강화의 데미지가 빠지게 돼요. 그래서 본래 데미지보다 떨어지게 되는 거죠. 어, 오케이, 이해하셨나요? 음, 현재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 데미지가 들어갈 때 타격은 속성이 들어가나 상변은 속성이 안 들어가는 경우 생겨 딜로스가 난다.
뭐 대표적으로 몇몇 캐릭 있죠. 뭐 아수라 같이 자체 속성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뭐 아수라, 뭐 어벤져, 뭐 쿠노이치, 쿠노이치 속, 화속성 부여 없지? 어, 뭐 쿠노이치 아니면 뭐 사령술사 이런 친구들처럼 자체적으로 스킬 세트들이 속성을 가지고 있지만 부여 스킬이 없기 때문에 상변을 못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변에 딜 로스가 나는 경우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음, 오케이? 소드마스터 같은 경우는 그 속성 변환이라는 스킬 쓰게 되면은 무기 자체의 속성이 부여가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어. 자, 그래서 어떤 차이가 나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나선의 넷만 끌게요. 그래서 기본 버프만 쓰고, 그쵸? 기본 버프만 쓰고 현재 큐브의 계약을 적어, 어, 적용을 시켰고, 지금 백호의 울음소리라서 자체적으로 속성 강, 강화가 없는 상태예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스킬들이 속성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아, 그쵸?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상태, 딱 버, 어, 역혈기공이랑 버프만 쓴 상태에서 샌드백을 치게 되면 본 데미지와 상변 데미지를 가지고 가요. 그쵸? 음. 그리고 마을을 가서 정확하게 속성만 빼줄게요. 이러면은 스킬은 속성이 붙어있지만 속성 부여가 빠진 상태겠죠?
자신의 실력을 확인하기에는 경기장만한 곳이 없.
요걸 빼고 요것만 올려주고, 동일한 방법이죠 지금. 아, 근데 크리티컬 체크가 됐나 안 됐나 모르겠네. 그 다음에 치도리. 자, 중독 데미지까지 오십 퍼센트까지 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데미지 분석을 보자면은 크리티컬이 들어가서 색깔이 변한 거예요. 이게 이제 큐게를 안 했을 때, 큐게를 했을 때 데미지 차이 보이세요? 같은 스킬인데도 불구하고 데미지가 현재 십 퍼센트 정도 나죠. 어, 십 퍼센트 나는 이유는 현재 속성 강화치가 사십구밖에 안 되기 때문이에요. 어, 데미지 차이 나는 거 보이시죠? 삼십칠만, 삼십사만, 삼십칠만, 삼십사만. 근데 앞에 거 크리가 나는지 모르겠네. 이거는 본인들이 속성 강화 마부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속성 강화 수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뒷댐이 현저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절 상대할 만한 실력자 없나요?
오케이? 실질적으로 이제 단, 그러니까 단순 계산식상 속성 강화 이백이십오 당 앞댐 백 퍼센트 올라가요. 어. 그러면 형님들이 캐릭터마다 이제 일반적으로 템을 이렇게, 제가 이제 과거템이긴 하지만, 음, 템을 딱 껴서 형님들이 이제 세팅이 되었을 때 기준 속성 강화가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백칠십구죠. 어. 이백이십, 이백오십오란 말이야. 그러면은 원래 뒷댐이 백이 들어가야 될 게 오십밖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전체 딜은 어떻게 돼? 어, 속성 강화가 지금 백이, 어, 이백이, 이백이십오가 넘어가는 시점에서는 본댐이 이, 이백이라면 앞댐 백, 그리고 속성 강화가 백, 아, 뭐야, 아니지. 상변 데미지가 백이 들어가야 정상인데, 어, 이게 속강 이백이십오 기준. 근데 실제로는 어떻게 된다? 앞댐 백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상변 데미지 절반이죠. 어, 오십이 들어가서 이백이 되어야 되는데 백오십만 들어간다. 그럼 딜 로스 얼마? 이십오 퍼센트. 매우 큽니다. 어. 이거는 형님들이 투자를 많이 하면 많이 하실수록 이 스킬을 잘 알아보셔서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웬만한 캐릭터들은요, 어, 웬만한 캐릭터들은 큐브의 계약을 넣어서 상변을 이용해 주시는 게 편해요. 근데 그건 있어. 감전이라고 명속성 해야 되고, 화상이라고 화속성 해야 되고, 출혈이라고, 출혈은 무슨 색깔 해야 되지? 출혈은 피가 나니까 피는 빨간색이고 빨간색이니까 화속성? 그건 아니야. <laughs> 알겠죠? 어, 그건 아닙니다. 예. 그 해당 속성, 그 상변에 대한 속성이 따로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그건 아니지만 본인들이 사용하시는 메인 속성에 대한 큐브의 계약을 해서 속성 가, 속성 공격 시 데미지 증가 버프를 제대로 넣어주란 얘기예요. 어, 요 얘기입니다. 근데 이걸 안 해도 되는 캐릭터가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자유로운 캐릭터. 어, 이 상황에서 자유로운, 음, 캐릭터. 누구죠? 역시나 일 번 염제. 염제는 카이라는 버프가, 어, 자버프가, 어, 자버프가, 자버프가 명속 부여 옵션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번 다크나이트 오버플로우가 암속 부여 옵션이 있어요. 어. 이런 식으로 자체적으로 부여 스킬, 어, 뭐 삼 번 소드마스터. 소드마스터는 그 뭐냐, 마검 변환인가? 그 이름 뭐죠? 무기 변환하는 거? 신검마비를 아니고 속성 변환인가요? 나 이 스킬 이 명을 까먹었네. 속성 변환. 어, 속성 변환. 요것도 이놈도 부여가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사 번 의외의 캐릭터는 아니겠죠? 어, 이단 심판관.
이 친구들은 본인이 성화를 걸게 되면, 성화를 걸게 되면 화속 또는 명속 부여가 됩니다. 아, 화속, 화속과구나. 두 개가 같이 적용되니까 화속과 명속 부여가 가능. 오케이? 그리고 의외로 오 번 퇴마사, 열정의 차크라, 그 다음에 광명의 차크라, 이런 부여가 되는 친구들이 가능한 거고, 안 되는 애들 자체 스, 아이씨, 스킬만 속성이 있는 경우 안 돼요. 아, 안 돼요. 알겠죠? 속성이 있는 거랑 속성 부여가 있는 거랑은 달라요. 음. 암제도 안 되고 아수라도 안 되는 걸로 압니다. 어. 무, 스킬의 속성이 묻어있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어, 요즘에 귀검사들, 특히 여귀검사 키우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아수라나 뭐 암제, 뭐 소울, 그다음에 빙결사, 이렇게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속성 캐릭터잖아, 그치? 근데 무기 자체의 속성이 없어서 상변은 무속성으로 들어가요. <laughs> 오케이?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 속성 있는데 속성 부여가 안 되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 캐릭터를, 어, 본인 캐릭터를 점검을 해보시라는 의미에서 오늘 이거 알려드린 거예요. 어, 분명히 자기가 센 줄 알았는데 약하게 다니셨던 분들, 모래주머니 차고 다니셨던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거 점검의 의미로, 형님들이 다 잘 하셨겠지만 어, 점검의 의미로 알려드리는 거니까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시라는 의미에서, 어, 오케이? 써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확인! 확인! 오케이? 좋습니다.